아니야. 고생했네.
죄송했습니다.
살이 좀 빠졌나?
좀 빠진 것 같습니다.
빠졌어?
네.
마음, 마음고생이 좀 심한 것 같다.
아, 예.
그래서 빠진 거야? 일단 잘 해보자, 알았지?
예. 예.
파이팅. 응.
감사합니다. 일단 팀의 한 선수로서 어, 팀에 해서는 안 될 어, 잘못을 해서 선수단 여러분들한테 <clears throat> 굉장히 죄송스럽고요. 또 앞으로 어, 제 잘못을 어, 조금씩 갚아갈 수 있게끔 <laughs> 노력하는 모습을 어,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저를 <clears throat> 어, 받아준 저희 팀 선배님들, 어, 동기 그리고 후배 선수한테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네,
고생 많았어.
죄송했다.
아, 네.